어쩌면 세상의 어떤 진리보다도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참됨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, 세상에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 하나님의 그 귀하신 사랑과 그 놀라운 진리를 증명해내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사순절입니다. 주님, 더 깊이 주님을 생각하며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죄에서 점점점 떠나가고 또 이 죄악된 세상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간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시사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의 일에, 주님의 구원의 일에 참여하고 또 구원을 누리는 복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. 기도할 때 죄에서 떠나기를, 죄에서 떠나기를 기도해 주세요. 내가 내 중심으로 살았던 내 삶에서 주님 떠나고 주님이 내 중심이 오기를 원합니다. 주님만을 사모하며 또 주님으로 만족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 거기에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. 죄 결과는 사망입니다. 주여, 생명으로 생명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오니 죄에서 떠나 주님 영접하며 주님 모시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러분, 간절히 기도하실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의 잘못된 삶들 보게 하시고 그것들 버리게 하시고 그것에서 떠나 주께로 더 가까이 오게 하시며 주가 내 삶의 중심이 된 그 기쁨과 감격을 오늘 이 밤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. 찬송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새 꿈들을 꾸게 하실 줄 믿습니다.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밤.